예, 뒤쪽으로 지금 연결해서 이제 올려 보려고 왔고요. 뒤쪽 걸이대는 음, 동향이에요. 아니, 여기가 동향인가 북향인가? 아, 북향인가 보다. 저 앞쪽이 남향이니까. 북향인데 여기서 금 키우기 좋거든요. 금은 완전히 그 햇빛이 많으면 화상을 입어요. 그 유전자 변이로 하얗게 이렇게 에, 금으로 된 부분이 약해요. 그래서 햇빛을 강하게 보면은 화상을 입거든요. 화상을 입기가 쉬워요. 그래서 반그늘이나 이제 키핑장에서도 차광을 해주거든요, 금은. 근데 집에서 키우기 좋아요, 금은. 뭐 웃자라면 커팅해서 자구 늘리면 되니까 윗머리 자르고, 어, 철화 같은 거는 뭐 반뚝 자르고 이렇게 해서 다 번식을 시켜서 판매를 하거든요. 저도 이제 작년 겨울부터 금 사서 이렇게 모으기 시작해서 지금 한 달 정도 되는데 지금 번식이 많이 돼가지고 막 지들끼리 붙더라고요. 지금 한창 물을 너무 잘 빨아 올리는 것 같아요. 이번 일요일 날 갔더니 어마하게 막 이제 지난주만 해도 안 그랬었는데 제가 거의 이렇게 어, 붙는 애들 어, 세, 여, 가로로 붙으면 세로로 이렇게 틀어주고 그러고 왔는데 이번 일요일 날 가니까 막 다 또 붙는 거예요. 아우, 물을 엄청 올려가지고 지금 한참 물빨 받았어요, 금들이. 그래서 이제 붙는 애들은 솎아가지고 또 밖에 화분에 심어서 밖에 다이 밑에 내, 내려놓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갖고 또 이제 금이 한 달에 되게 생긴 거예요. 번식을 해가지고. 그 내년부터는 금을 좀 판매를 이제 해볼 생각이고요. 여기는 지금 뒷베란다, 어, 이제 이렇게 조그만 걸이대 하나, 어, 큰 건 아니고, 음, 이렇게. 자, 얘가 멀로네, 멀로. 제가 멀로, 멀로도 너무 이쁘잖아요. 색감이 오렌지색으로 물, 물이 들어갖고 얼마나 이쁩니까? 얘는 아가씨 창인데 얘도 어, 조그만 자구들 심어줬는데 커가지고 지들끼리 지금 음, 붙으려고 그래요. 자, 공간이 좁아졌죠. 벌써 커가지고. 자, 너무 관심을 두면 얘들은 아주 손 타가지고 물러 터트려 죽여요. 나 아는 사람이 계속 다육이를 사오면 막 자르고 번식시킨다고 뭐 잎 다 따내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는데 너무 손 많이 타면 얘들이 안 살아요. 그냥 무관심한 듯 이상이 있나 없나 그런 것만 점검하고 자꾸 보면 물을 주게 되고 그렇답니다. 좀 무관심한 듯. 그 대신 이상이 있나 없나는 체크를 해, 해야 되고요. 자, 원종 복랑이도 여기 집에 있는 거는 그냥 이래요. 근데 키핑장에 있는 거는 엄청 잎이 통통하고 아주 너무너무 이뻐요. 키핑장 거를 이제 비교를 해서 다음 주에 가서 찍어야 되겠고요. 흑장미가 아, 이게 뿌리 활착을 못 해가지고 이게 비들비들해서 제가 요럴 때는 물 반응을 안 할 때는 뽑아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뽑아서 어, 잘라 봐야 돼요. 이렇게 뿌리가 이상 있나. 뿌리가 있는 애인데 물 반, 물 반응을 안 해갖고 얘가 삐들삐들해서 제가 뿌리 다 잘라버리고 지금 새 뿌리 받는 중이에요. 차라리 새 뿌리 받는 게 빨라요. 이제 여름이 가까우면 뿌리가 잘 안 나오니까 조심을 하셔야 되고, 새 뿌리 받는 거. 오월 중에는 한 이십 일 정도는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새 뿌리 받는 게 빠릅니다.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 대신 반드시 고정을 이렇게 요질에도 고정을 시키고 이렇게 흔들어 봐서 뿌리 내렸으면 빼줘야 돼요, 요지를. 자, 얘는 초콜릿, 초콜릿인데, 아, 얘는, 얘도 물이 다 빠졌네. 근데 많이 컸네요. 쬐끄만 거 샀거든요, 제가. 그리고 얘도, 자, 이거 에스피 창인데 얘도 자꾸 제가 옮기고 뽑아서 막 여, 이 화, 이 화분 막 저 화분 뽑아서 막 옮기고 그랬더니 <laughs> 얘도 뿌리 활착이 안 돼갖고 시들시들 하더만, 제가 얘도 뿌리를 잘라서 새 뿌리 지금 받으려고 앉혀놨더니 살아나네요. 여기 안쪽 보니까 안 좋았었거든요, 상태가. 잎장이 삐들삐들한 게. 근데 살아나네요, 새 뿌리. 차라리 새 뿌리가 빠르다니까요, 창들은. 어, 다, 창 아니로 뭐 무슨 뭐 저기 뭐야 뭐 벌레 같은 게 막 다니네. 근데 제가 어, 여기 어, 약이 없어가지고 살균 살충제가 없어가지고 제가 목초액 다 뿌렸거든요. 목초액도 도움이 됩니다. 목초액은 이 리터 페트병에 약간 그 조금 한, 한 뚜껑, 한 뚜껑 타면 보리차 색깔 나요. 그래갖고 뿌려주면 되거든요. 벌레에 도움이 됩니다. 자, 아가씨 창이 여기도 있네. 아, 걔는 사보에 놨구나. 저쪽 거는. 여기는 아가씨창. 자, 얘는 어, 설화인데 제가 이름표를 뺐네. 석연화. 석연화 금철화예요. 이름표, 이름표를 해줘야 되겠다. 또 영상 찍을 때 이 몇 개 안 되는데도 생각이 안 나네. 석연화 금철화. 얘는 굉장히 오래, 한 십 년은 된 것 같아요. 오래돼가지고 벌써 목대가 목질화 됐잖아요, 이 밑에. 자, 얘가 아까 저쪽에서 어, 퍼플 샴페인이었었는데 얘가 퍼플 샴페인 삼, 사촌, 삼촌인지 사촌인지 핑크 샴페인 거의 비슷해 보이긴 한데 가, 틀린가? 이름만 틀린가? 아무튼 얘가 이렇게 마주보고 지금 있잖아요, 두 개가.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렇게 삐딱하게 크기 때문에 가을에 이제 분리를 시켜서 심어 주려고 해요. 크기도 엄청 컸네요. 화분도 작고. 자, 그래서 오늘은 출근하기 전에 영상 걸이대에 있는 애들. 자, 다음 이제 유월 달부터는 물을 조금 조심을 해야 돼. 지난주에 일요일 날 엊그저께 일요일 날 가서 물 듬뿍 줬어요. 그냥 금하고 어, 이 저기 국민이들 줬는데 이제 오월 달 지나고 유월부터는 서서히 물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음, 혹시 또 여름에 물러서 가는 애들이 몇 개씩 있거든요. 아무리 살균 살충해도 갈, 살 애들은 살고 갈 애들은 가더라고요. 붙잡아도. 자, 어, 어, 이제 요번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숫자가 많지 않으니까요. 어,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